나누어서 일단 짚고 가자고요. 우리가 문명이 일어나는데 3단계로 일어난다. 3단계. 여기 3차원이에요. 모든 것은 3단계로 일어나고 3단계에서 쪼개면 어떻게 되냐? 9단계입니다. 그래서 삼천대천, 구천대천을 이 용어가 일어나는 거죠. 3단계 안에서 제일 밑에 한 단계가 있는데 여기서 또 쪼개면 3단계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구천대천이라는 것이 여기서 3천이 벌써 일어납니다. 그럼 중간 단계에서 3천이 일어나고 마지막 단계에서 3천이 일어나 구천대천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데 크게 나누면 3단계. 그래서 이 지상을 빚을 때 3차원으로 빚은 겁니다. 이런 것들이고 다른 것들의 무슨 기술의 3차원, 무슨 3차원 이런 거는 또 다른 놔두고 모든 인류는 이 3차원이라는 데서 시작을 한다. 그러면 이쪽 1단계에 이쪽에 일어났던 이 무수한 시간을 두고 수십억 년을 지나가면서 1단계를 만드는데 여기에서는 30%를 이야기합니다. 30%. 30%는 무엇을 이야기하느냐? 아직 문명이 일어나지 않는 시대. 인간은 출현은 했으나 문명이 일어나지 않는다. 문명을 뭐로부터 칠 거냐 이거죠. 저 불 붙였다고 문명이라고 안 그러는 거예요. 지식이라는 것이 생산되는 시대를 이야기합니다. 지식. 인자는 문명시대가 왔다라는 거죠. 사람이 성장을 해서 이 지구촌에서 아주 박테리아부터 해가지고 얼마나 물질을 갖다 끌어 모아가지고 이 우주의 에너지를 갖고 만들었는데 여기서 충격을 주고 녹이고 완화하고 불덩어리를 만들었다가 담금질하고 녹이고 해갖고 지구를 만듭니다. 이제 지구를 만들어서 지구를 갖다가 어떻게 만들어야지 최고의 지구를 만드냐? 3대 7의 법칙으로 생산을 해야지 최고의 행성이 되는 겁니다. 3대 7의 법칙에 맞게끔 만들기 위해서 엄청난 담금질을 해가면서 만들어낸 행성이 지구라는 행성이에요. 우주 안에서 3대 7의 법칙에 한 점도 틀리지 않게 만드는 게 지구입니다. 수조개, 수억 조개가 있는 게 우주 행성인데 그 안에서 3대 7의 법칙으로 딱 맞게 빚어내놓은 모지렘 없이 생산해 놓은 게 지구 행성이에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걸 인간은 알아야 되는 거죠. 3대 7의 법칙. 천지창조가 3대 7의 법칙으로 일어났거든요. 이걸 내가 지금 다 설명하면 너무 방대하니까 이거는 크게 크게 따놓고 다 풀어갈 겁니다. 여기서 이제 지구가 행성이 돼가지고 여기 30%까지 올 때까지는 이거 무엇을 이야기하냐? 인간 출현까지 해가지고 30%까지 오는데 이때는 문명시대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이것도 안에 있던 것도 문명이라고 칠라 그러면 계산을 하겠지만 요까지는 그냥 형성되는 것이다. 그냥 형성이 되고 나서 여기서부터는 지식이라는 문명시대가 일어납니다. 요렇게 와서 2차 시대가 일어나는 2차. 1차, 2차. 그래가지고 여기서 진화를 하기 시작을 한 것이 성장하는 요 시대가 일어나는 게 2차 시대가 일어나. 이때는 글도 만들어지고 말도 만들어지고 뭐도 만들어지고, 그러니까 1차 시대는 어떻게 되냐? 이래 가면서 이제 이래 만들어지고 있는 거고. 뜨겁다가 없어요. 지금은 뜨겁다예요. 근데 찹다. 이게 나오는 거죠. 이게 정리될 때까지는 여기 이 30%에 성장해오고 있을 때는 이건 스스로 일어나고 있는 거고, 여기서부터 출현하는 것이 단어가 나옵니다. 글, 말, 이게 나오기 시작하부터는 이제 문명을 일으키는 시대가 오는 거예요. 이게 2차 시대를 도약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크게 나눠갖고 2차가 어디까지 가느냐? 30%는 왔으니까 70%까지 가는 겁니다. 70%. 70%가 가면 어떻게 되냐? 지식 완성시대, 진화 완성시대. 그것이 2012년 12월 22일 날까지. 이걸 선천시대라고 이야기해요. 선천후천이라는 것이 있는데 70%까지 지식을 다 갖추어서 모든 지식이 공유되는 시대까지 오는 게 2012년 12월 22일까지, 이것이 지구 종말 소리까지 해낸 겁니다. 이것이 선천시대 마지막이에요. 그럼 2013년도부터는 어떻게 되냐? 후천시대 시작입니다. 그 후천은 뭐를 이야기하냐? 운용시대. 선천은 빚어내고 성장하는 시대. 후천은 운용하고 빛나는 시대. 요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어디다가 갖다 대냐? 인간한테 갖다 댑니다. 인간이 활동해서 갖추어지고 활동해서 빛나는 거예요. 그럼 모든 지식인이 갖추어지는 상태가 이것이 선천을 마치는 거고, 갖춘 지식과 모든 자기의 소질을 개발을 해가지고 이걸 가지고 빛나게 지금 일으키는 시대, 이거는 운용시대라고 이야기합니다. 갖춘 걸 어떻게 운용을 하느냐? 그럼 세계의 창조 이래로 이만큼 경제를 많이 일으켜 놓은 적이 없고, 이렇게 많은 문화를 일으켜 놓은 적이 없고, 이렇게 많은 활동을 한 적이 없습니다. 엄청난 경제도 일으켜놨습니다. 창조 이래로 최고 많이, 대한민국도 창조 이래로 최고 고도적인 발전을 했고, 지식도 갖추었고, 문화도 일으켰고, 경제도 기본으로 최고 많이 갖추었습니다. 갖춘 걸 갖고 운용하는 시대로 넘어가는데 운용이 안 된다. 왜? 근본을 몰라서. 근본을 왜 모르냐? 교육을 안 받았으니까. 근본은 곧 뭐냐면 진리입니다. 근본은 자연의 법칙이에요.
이걸 알아야 내가 갖춘 지식을 바르게 쓸 수 있고, 이걸 알아야 내가 가진 기술 소질을 바르게 쓸 수 있고, 바르게 써야 되는 거죠. 빛날라면 쓴다고 빛나는 게 아니고 바르게 써야 빛나는 거예요. 그럼 내가 가진 경제를 바르게 쓸 수 있다. 근본을 알아야. 이걸 교육이라고 이야기해요. 교육. 근본을 가리키는 것은 교육이라고 하고, 지식을 가리키는 지식이라고 해요. 지식. 자기식, 논리, 지식은 논리고 근본은 진리예요. 그럼 진리로 지식인들의 자기 근기에 맞게끔 풀어서 근본을 갖고 원리를 풀어서 만진다. 이게 참 교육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건 누가 와야 그렇게 되냐? 선지식. 근본적인 선지식을 이야기하는 것은 근본을 깨달은 자, 자연의 법칙을 깨달은 자, 이 삼라만상 우주를 깨달은 자, 이 자를 선지식이라고 해요. 근데 우리는 잘못 쓰다가 보니까 도술이 있는 능력을 가지면 선지식이라고 했고, 땅 밑에 뭐를 볼 줄 안다고 선지식이라 그러고, 예언한다고 선지식이라고 해요. 예언은 네가 하는 게 아니고, 에? 자연의 법칙을 읽은 게 아니에요. 예언은 신들이 와서 미리 가르쳐준다. 이래서 이거는 신이 네 몸을 통해서 작업한 거지. 이거는 접신이다 말이에요. 접신. 접신을 하니까 하루아침에 어떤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 이거는 귀신 장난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육은 누가 받느냐? 지식을 갖춘 자가, 경제를 가진 자가, 소질을 가진 자가. 내가 소질을 달고 닦아서 소질을 가지고 나니까, 내가 열심히 공부를 해서 지식을 가지고 나니까, 열심히 노력을 해서 경제를 일으키고 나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교육을 받을 자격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분들이 교육을 받고 나면 어떻게 되냐? 홍익인간으로서 이 사회 인류의 지도자가 됩니다. 만약 참 교육을 받는다, 교육은 받는다라고 하고 지식은 배운다라고 하는 거예요. 교육을 왜 받느냐? 그걸 깨달은 자는 단 한 번밖에 없기 때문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그 교육을 받아. 교육은 네가 배우는 게 아니에요. 네가 받는 거지. 받고 나 보면 알아. 받고 나면 이치를 안단 말이지 이제. 왜? 지식을 갖춘 자니까. 능력자니까.
그러면 교육을 받고 나면 어떻게 되냐? 내가 이제 교육을 시킬 수 있는 교육자가 됩니다. 대학에서 이렇게 뭘 가르친다 교육자라 그러고, 그쪽 책임자라고 교육자라고 그래요. 그건 관리자고. 교육자는 교육을 시킬 수 있는 사람이에요. 어떻게? 네 앞에 온 사람을 교육시키는 자. 그러면 교육을 시키려면 교육 프로그램이 있어야 돼요. 있어야 되는데 이것이 교육을 받으니까 저마다 가진 소질에 내한테 맞게 교육을 받아요. 그럼 어떤 사람은 사회지식을 배웠으니까 사회교육을 받았어. 그러니까 교육받은 거를 가지고 이걸 끌어내 가지고 이걸 연구를 합니다. 이걸 원리교육이라고 해요. 근본을 이게 받아서 원리로 연구한다, 우리가. 연구를 하니까 이 연구는 네 혼자 절대 안 돼요. 연구라는 건 혼자 한다라고 하면 혼자는 네 생각이지. 이건 연구 아니에요. 연구는 같이 하니까 연구예요. 그래서 이때 같이 연구하면 어떻게 되냐? 우리가 이제 팀워크가 생기고 팀워크에서 이걸 같이 만지니까 교육 프로그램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가 같이 연구를 해갖고 프로그램을 만들면 이걸 갖고 교육을 시킨다. 이제 교육자예요. 지식자가 아니고 교육자다 이 말이죠. 요렇게 돼야 인류의 지도자가 됩니다. 그럼 대한민국에서 교육을 받아서 이 원리를 풀어서 이 원리로 갖고 연구해서 우리가 이 국민한테 가리키고 모르는 사람들을 이끌어가는 것은 같이 연구하고 이렇게 해서 이것을 임상실험을 하는 거예요. 임상실험. 언제 하냐? 임상실험을 실험하는 게 제일 좋을 때가 언제냐면 죽고 싶을 때. 임상실험이 최고표가 날 수 있는 것이 이거 확실하게 확인될 수 있는 것이 최고 좋을 때가 지금이에요. 지금이 어떤 시대냐면 전부 다 죽고 싶은 시대입니다. 우리 젊은이도 죽고 싶고 베이비 부머가 된 어른도 죽고 싶어요. 왜 이 나라가 대한민국이 죽고 싶은 시대가 왔냐? 다 지식인이라서. 무식한 사람은 절대 죽고 싶지 않습니다. 전쟁의 포화 속에서도 죽고 싶지 않아요. 살라고 노력을 하는 게 무식한 사람들이고, 지식인들이 갈 길을 모르면 죽고 싶어지는 겁니다. 지식을 배울 때 하고 지식을 다 배워갖고 갈 길을 모르면 죽고 싶어지는 거예요. 혼동시대가 일어나니까. 죽을라 하는 거는 지식인들이 일어나고 똑똑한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무식하고 등신들은 절대로 죽을라 안 그래요. 조단은 항상 즐겁대잖아요. 이 말 잘 알아야 돼, 우리가 이게.
덩신은 즐겁단 말이야. 항상. 바보는 즐거워. 근데 지식을 갖춘 사람은 즐겁지를 못해. 왜? 내 갈 길을 못 찾았고 내가 이 세상에 할 일을 안 했기 때문에. 배운 거는 엄청나게 많고 가진 거는 엄청나게 많은데 풀지를 못한다. 여기서 죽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바른 교육이 나왔다면 어떻게 되냐? 이걸 이름하여 홍익인간 지도자 교육. 대한민국에서 일어나는 거는 홍익인간 지도자 교육이에요. 이 지도자 교육을 받고 나면 어떻게 되느냐? 죽고 싶은 게 사라져버려. 없는 희망이 희망을 이제 내가 본다라는 거예요. 세상을 운용하려고 드는 사람이 된다. 새로운 세상이 보인다 이 말이에요. 이게 지식을 갖춘 사람이 보는 세상하고 교육을 받은 사람이 세상을 보는 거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가 난다 이 말이에요. 교육은 인간이 받는 거예요. 인간이 받는데 인간 어디서 받느냐? 영혼이 받는 거예요. 영혼이 교육받는다 이 말이죠. 영혼이 교육을 안 받으면 나래를 못 펼치고 자연을 볼지 모르고 자연을 운용할 줄 모릅니다. 그래서 완성이 안 된 그런 상태에서는 깝깝해 죽는 거죠. 그래서 홍익인간 인성교육이 나와야, 또 홍익인간 지도자 교육이 나와야, 이게 인성교육이에요. 홍익인간 지도자 교육이 나와야 세상은 다시 미래를 연다 이 말이죠. 이게 없이는 두 번 다시 미래를 못 엽니다. 아무리 너희들이 첨단을 간다 하더라도 인류 평화는 오지 않고 즐거움과 행복은 절대 오지 않는다. 이 대한민국 사람은, 이 대한민국 사람입니다. 이 말 잘 들어야 돼요. 대한민국 사람은 홍익인간으로 성장해야 했었고 홍익인간 지도자 교육을 받아야 했었고 인성을 갖춘 사람들이 인류의 지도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너희들이 인성을 안 갖추고 지도자 교육을 받지 못한 자, 인류를 이끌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 대한민국은 사람을 키우는 나라입니다. 사람을 왜 키우냐? 인류에 필요하게끔, 사회에 필요한 사람을 키우는 겁니다. 인류 미래가 변할 거니까 이 변한 사회에 우리가 필요하게끔 사람을 키운다.